어? 맞네? 우와, 되게 신기하다. 상가방이랑 비슷한 거냐고? 아니, 이거는 상방보다 훨씬 좋은 거야. 이거 봐봐요. 이거잖아? 파츠 장착한 채로 거기다가 이 장전돼 있는 것까지 돼요. 쟤 지금 뭐 갖고 있거든? 스포팅 스코프. 이게 뭐야? 우와, 거리 나온다. 이거 개 좋은데? 와, 이거 사람과 찍힘 보여요? 이거 찰칵하고 저기 이거 표시되는 거? 깝죽대는 거. 네, 망원경 넣어짐. 아, 핑이 따라다니는데요? 보여요, 님들? 핑 따라다니는 거? 봐봐. 이거 봐. 아, 진짜 개사기다, 이거. 근데 괜찮은데? 에란겔에서 찾아보자. 에란겔에서 찾아보자. 뭐 또 떴다. 전술 가방은 이 장전돼 있잖아요. 40발 장전돼 있고 껴있는 파츠 그대로 가져옵니다. 22발 바로 쏠 수 있고요. 갖고 와서 바로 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새로운 스포팅 스코프. 이거 스포팅 스코프 제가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앞에 사람 뛰죠? 자, 가운데 찍었어, 사진. 보입니다. 계속 이렇게 표시로. 발사 버튼 누르면 핑이 찍히네요. 뭐야, 어디 갔어 얘? 자, 사진 찍혔죠? 이게 적색명을 해놔서 적색명 안하고 그냥 일반 사람들이 보면 빨간색으로 표시가 돼. 제 머리 위에 해갖고 7초 동안 따라다닌대. 사진 찍어놨죠? 봐봐, 제가 움직이고 있잖아. 자, 찍었지? 움직이는 거 이렇게 따라가. 보이지? 이게 7초 동안 유지가 된대.